자, 퇴근하고 뛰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그 일요일날 오 킬로미터 뛰고 걸어와서 어제 쉬었거든요. 다리 알배긴 것 때문에. 오늘 원래 울트라 형님하고 아까 뛰려고 했는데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울트라 형님하고 같이 못하고 지금 일 끝내고 들어와서 바로 뛰어보겠습니다. 아, 오른다리 여기 종아리 허벅지 있는데 무릎은 아프질 않은데, 아, 이게, 이게 뭔가 무겁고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하여튼 그 엄청 조금 알백이어서 그런 건가 어쩐 건가 오래 가네요. 하여튼 최대한 살살 해서 여기 운천동 씨씨씨까지 갔다가 어, 오 킬로미터 턴해서 오겠습니다. 알백인 거는 달리기로, 그러니까 달리기로 알백인 건 달리기로 풀어야 된다고 이 소장님이 그러셨습니다. 아, 저 뛰시는 분들 많이 있네. 자, 오늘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천천히. 아, 예, 저기 운천동 씨씨씨 오 킬로미터 찍고 오 킬로미터 마저해서 십 킬로미터 채웠습니다. 아, 이게 간만에 해서 그런가 숨이 조금 턱 막히네. 아닌가? 점심때 물을 조금 안 먹어서 그런가? 물을 좀 덜 먹긴 했는데 하여튼 잘 뛰었습니다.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내일 준비하겠습니다. 바이.